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콜로세움이랑 판테온을 보러 갈 건데요. 제가 사실 어제 잠들고 나서 너무 늦게 일어나가지고 지금 조금 시간이 좀 됐어요. 지금 시간이 여섯 시입니다. 그래도 신나게 재밌게 놀러 가보겠습니다. 근데 여섯 시인데도 아직도 해가 이렇게 안 졌어요. 오, 하늘 예쁘다. 이건 진짜 초가집 같이 생겼다. 음, 여기 무슨 정원인가? 저 멀리 콜로세움 보이는 것 같아. 저 보여? 어, 저 이렇게 엄청 큰 거. 와, 이렇게 뭐라 하지? 노을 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런지 콜로세움 더 멋있네. 너무 눈이 부셔서 사진을 못 찍겠어요. 영상에는 별로 안 눈부셔 보이는데 진짜 눈부십니다. 자, 여기가 콜로세움 가장 예쁘게 보인다고 제가 느끼는 장소인데요. 지금 원래 사실 여기 위에 올라가서 찍어야 진짜 예쁘게 나오거든요. 근데 위에 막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찍습니다. 콜로세움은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로마의 상징이기도 하고 완전 거대한 경기장이잖아요. 옛날에 전쟁 포로였던 검투사랑 맹수들의 경기가 펼쳐지던 그런 데래요. 제가 예전에 여기 왔을 때 가이드분한테 듣기로는 이 콜로세움 안에 뭐 여기 일 층은 뭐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뭐 티켓 사고 들어가는 거, 그리고 이 층은 뭐 귀족들, 삼 층은 뭐 엄청 대단한 사람들이랑 뭐 외국인들 막 이렇게 티켓을 팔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전쟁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 불쌍하게 그 사람들한테 막 맹수랑 싸우게 시켰대요. 그리고 옛날에 기린이란 동물이 되게 신기했다는데 그렇게 커다란 기린이랑 막 싸우게 해가지고 그런 걸 보고 즐기고 위에서 막 먹을 것도 같이 팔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랬는데 지금 여기 이쪽에 이렇게 잘려있는 없는 부분들이 저는 어릴 땐 잘 몰라가지고 어 무슨 전쟁 같은 걸로 훼손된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인간들의 욕심으로 인해서 이렇게 된 거라고 하더라고요. 다 직접 뛰어간 거래요. 콜로세움입니다. 아직 날이 엄청 밝은데 벌써 일곱 시가 됐어요. 그래서 판테온 가려 했더니 어느새 문을 닫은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희는 밥을 먹고 내일 판테온을 갈까 합니다.
저희는 어제 먹은 중식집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갈 겁니다. 산타 마조레 대성전을 지나갑니다. 저번에 여기 왔을 때는 여기 소원도 빌고 갔었는데. 오, 신기한 것들을 파네. 싸다, 일 유로. 여기 신기한 것들을 팔아.
약간 다이소 같은 거.
<laughs> 다 일 유로야. 자, 밥집을 거의 다 왔습니다. 돌아왔어. 어제 왔던 가게에 또 왔습니다. 어, 안에 자리 있다. 다행이다. 들어가 봅시다. 역시나 가격이 참 저렴합니다. 웬만한 게 오 유로, 육 유로 이 정도 해요. 어, 볶음밥 너무 맛있었어. 주문을 완료했고요. 어제처럼 맛있는 걸 많이 많이 시켰습니다. 자, 모든 음식이 나왔습니다. 어제보다 조금 시켰고요. 이거는 어제 친구가 먹었던 그냥 볶음밥, 마파두부. 여기가 마파두부가 그렇게 맛있대요. 그래서 마파두부 시켰고, 이거는 콘 스프. 이거는 아이스티인데 복숭아 맛, 친구는 레몬 맛. 저거는 어제 제가 시켰던 국수, 그리고 저거는 기본 볶음밥, 이건 양꼬치래요. 잘 먹겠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밥을 먹고 또 숙소에 가서 뻗었고, 다음날 우리는 피씨알 검사를 하러 갔다.
자, 피씨알 검사를 하려고 여기 근처에 쳤을 때 나오는 데가 여기거든요. 들어가 볼게요. 방금 마침 한국인 분께서 여기 들어가서 말씀드리면 검사할 수 있다고 하네요. 방금 어떤 한국인 분이 보여주신 거를 그대로 찍었는데 이거를 보내드릴게요.
Ah, ok.
예.
Eh,
아, 더. 저쪽으로 가라. Hello.
Okay, sì, yes, I need your passport.
Yes. 여기서 검사를 하나 봅니다. 아주 조그만.
You can write your name and surname here.
예. 자, 피씨알 테스트 신속 항원에서 negative 나왔습니다. 오, 박수. 자, 편한 마음으로 가볼까? 어제 갔던 가게 가려 했는데 지금 아직 문을 안 열어서 일단 그냥 파스타 먹으러 왔습니다. 메뉴판. 음. 어허, 어허. 자, 파스타가 나왔습니다. 저는 그냥 토마토 파스타고 친구는 약간 매운 아라비아따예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도 또 엄청 뜨겁겠지?
그냥 토마토 파스타 맛이에요. 엄청난 뭐 특별한 점은 없고. 자, 후식으로 제 과일이 나왔어요. 제가 짱 좋아하는 멜론이 있습니다. 멜론. 친구는 초코 케이크 시켰는데 가성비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아이스크림도 양쪽에 두 덩이나 되고. 아, 괜히 과일 시켰어. 아, 배불러. One, two, three, four. 배불, 배불. 여기 이 쪽파? 쪽파가 엄청 동그랗고 크고 양파는 엄청 많고 가지는 괴물가지예요. 파프리카도 근육 파프리카야. 와, 이거는 토마토 같은데 거의 무슨, 와, 엄청 커요, 토마토가. 여기가 저희 숙소 있는 데에서 가장 큰 슈퍼라고 해서 왔어요. 짱 맛있어 보이는 초코. 이거를 득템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이거 은단 아니야? 이거 은단 이렇게 생겼는데?
야, 여기 큰 버전도 있어. 아, 이거 위에 꾸미는 건가 봐. 어, 맛있어 보이는 게 가득합니다. 이 마들렌 제가 되게 좋아하는 건데 한국에서 한 삼천 원 얼마 하거든요? 가격 비슷한 것 같아서 그냥 사서 오늘 먹으려고요. 맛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이것도 하나 삽니다. 근데 여기 사람들은 저렇게 여섯 개짜리를 묶인 걸 이렇게 하나씩 뺏어가서 그냥 사더라고요. 신기해. 이게 뭘까요? 꿀이 들었다는 뜻인가? 저게 뭘까? 여기는 파스타면이 진짜 많아요. 와, 그리고 진짜 싸요. 이렇게 많은데. 와. 더워! 날이 진짜 진짜 더워. 너무 덥습니다. 빨리 숙소로 돌아가겠어. 오늘 드디어 한국에 갑니다. 이제 체크아웃도 했고 배가 너무 고파서 밥만 먹고 바로 공항으로 가려고요. 자, 결국 또 왔습니다. 벌써 세 번째야. 자, 음식이 다 나왔고요. 제 거는 똑같이 볶음밥. 그리고 이거는 무슨 간장 소스 된 국수라고 해서 시켰는데 자세히 보니까 당면이에요. 친구는 저번에 시켰던 국수랑 딤섬, 밥. 잘 먹겠습니다. 짠! 완전 깔끔하게 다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저희는 공항에 가는 이 공항버스를 탈 겁니다. 여기서 결제하면 되는 것 같아요. 테르미니역 안녕. 버스 타고 갑니다.
그러나 나는 한 시간을 남겨두고 핸드폰을 놓고 온 것을 알게 된다.
자, 다행히 티켓 받았고요. 지금 제가 실수로 핸드폰을, 고, 뭐야, 서브폰을 호텔에 놓고 와가지고 다시 갔다 오느라고 비행기 빨리 타야 돼. 자, 우여곡절 끝에 면세점에 들어왔습니다. 어, 아직 십오 분이나 남았어요. 탑승까지.
Eh, vabbè, ma che ci fai? Questi, quando uno è convinto, stai a viaggiare.
아는 분 심부름으로 와인 사고 있어요. 와인이 근데 이백십이 유로예요. 어, 저번에 다른 비행기에서 탔던 것처럼 여기서도 이걸 타고 아시아나를 타고 갑니다.
U S.
저 멀리 아시아나 비행기가 보여요. 자, 드디어 진짜 이탈리아도 안녕이다. 유럽 안녕.
어, 사람이 많네. 자, 드디어 탑승을 했고요. 오늘은 이거, 이 화면이 있는 거고, 와인은 면세에서 산 건 여기다 넣어놨고 밑에다 가방 놓고, 오늘 역시나 담요랑 이렇게 베개가 있습니다. 자, 안녕이다. 이번에도 역시나 기내 와이파이를 구매했는데요. 저번에 저장해놓은 카드 정보가 있어서 그걸로 구매가 됐어요. 첫 번째 기내식이 나왔어요. 비빔밥으로 선택했고 고추장은 두 개나 주고 된장국이랑 과일, 참기름 이렇게 나옵니다. 잘 먹겠습니다. 두 번째 기내식이 나왔고요. 저 이제 비행시간 한 시간 사십오 분 남았어요. 중간에 간식은 안 주는 것 같아요. 이거는 소고기 비프 파스타라고 했어요. 원래 기내식 먹을 때 양식을 잘 선택 안 하는 편인데 이번엔 왠지 먹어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오일도 같이 줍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인천공항 도착했는데 밖에 비가 온대요. 날이 엄청 안 좋아요. 자, 드디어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동안 길었던 유럽 여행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